축복합니다. 네, 예배드리기 앞서서 네, 몇 가지 당부사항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예배실에 들어와서는 모자를 벗고 예배를 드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절대로 벗는 일이 없도록 네, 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물을 치시가는 이유로 마스크를 벗는 일도 없어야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예배 모든 순서 순서마다 이렇게 저희들이 대화를 자제해 주시고 또 입으로 저희들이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사도신경 같은 경우에는 네, 그럴 때도 읊조리듯이 네, 조용하게 사도신경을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조용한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겠습니다. 다 함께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길벗교회 식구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사랑하시고 네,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십구의 상황이 종료될 때까지 주일 예배는 일 부, 이 부 예배로 이때까지 드려져 왔는데요. 어, 다음 주부터는 네, 위에 일 층에 아직 임대가 나지 않아서 그쪽을 조금 사용할 수 있도록 네, 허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티비를 설치를 하고 또 그곳에서 온라인 예배를 바로 이 시간에 송출을 할 텐데요. 어, 다음 주 중에 제가 그것을 시험을 해보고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한 후에 공지로 또 알려드릴 테니까요. 일단 그렇게 된다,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네, 일부 예배, 일부 예배 시간에 맞춰서 참석을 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부 예배가 정상적으로 온라인 예배로 함께 진행이 되면 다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오늘처럼 일 부, 이 부로 나누어서 기다리셨다가 이 부 예배를 드리시면 되겠습니다. 정선아 성도님께서 후원금과 또 마스크를 후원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칠월 생일 맞으신 분들 계십니다. 김도식, 이문영, 이현수, 장재산, 조철홍 성도님. 네, 예배 마치신 후에 목사님 찾아가시면 네, 생일 축하해 드릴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 다 함께 예배를 위해서 마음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서 저희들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부활하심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함께 이 주일을 지켰던 초대교회 많은 성도들, 그리고 그 긴 역사 가운데 함께 이 주일 예배를 지키며 주님의 부활을 기렸던 수많은 성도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주일을 기리며 주님의 그 부활하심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십구의 상황으로 인하여서 저희들의 예배가 계속해서 침해받고 또 저희들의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로 인도되어져 왔음을 목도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고 이, 신, 이 예배를 신실하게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주님으로부터 힘을 얻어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예배가 영원토록 지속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드려질 수 있는 예배가 되도록 저희들의 마음 또한 감찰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이 예배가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이 강단에서 울려 퍼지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절, 절실하게 사무치는 말씀이 되어서 깊이 뿌리 박는 말씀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힘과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능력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가복음 사 장 말씀부터 사 장 삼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이 성경은 두껍지 않은 책입니다. 지금 여기 와 있는 책은 이렇게 큰 책이지만 사실 그렇게 크지도 않습니다. 제가 가지고 올라온 성경이 이렇게 작고 한 손으로도 잘 잡을 수 있는 성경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주고 싶으신 정보가 얼마나 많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가운데 이 땅에서 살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고 또 말씀하고 싶으시겠습니까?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굳게 믿고 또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고 제대로 길을 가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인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성경을 보면 어느 것 하나 가볍게 볼 수가 없습니다. 이 성경책은 한 손에 들어온 작은 책이지만 이 땅에서 백 년 정도 살아가는 사람들을 생각하셔서 세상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 분량이 많지 않은 걸로 봐서는 꼭 필요한 내용만 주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크기는 작지만 성경을 읽으려고 하면 사실 그 내용이 또 적지도 않습니다. 통독을 몇 번 했다고 해서 다 아는 것도 아니고 또 읽으면 뭐가 있고 보이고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이 적지도 않습니다. 또 깊이도 깊어서 누가 읽어도 그렇게 쉽게 다 알 수 있는 책도 아닌 것입니다.
이 초대교회 시절에 성도들이 예수님 믿는 것이 아주 어려웠습니다. 이것 때문에 심한 고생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목숨을 내놓아야 하는, 그리고 정상적인 삶을 영위할 수 없는 그런 박해를 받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은 이 마가복음은 특히 그런 사람들을 위해 쓴 책입니다. 사는 환경이 아주 불안정해가지고 항상 조심해야 하고 긴장해야 되고 또 필요하면 다급하게 빨리 움직여야 되고 이런 가운데 사는 기독교인들에게 정말 그러면서도 놓칠 수 없는 꼭 필요한, 꼭 알아야 되는 말씀, 꼭 알아야 되는 복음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읽은 성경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비유의 말씀도 그러니까 그냥 뭐 재미있게 읽으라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아닐 것입니다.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는 그런 고난 가운데 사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그런 사람들에게 정말 꼭 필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비유를 통해서 한 번 들어도 마음에 콱 박히라고, 잊지 말라고 그렇게 해서 주신 말씀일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 시간이 있을 때, 약간이라도 지금 여유가 있을 때 늦추지 말고 미루지 말고 이걸 빨리 듣고 마음에 새겨서 잊지 않게 하라 하는 그런 의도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길가, 흙이 얕은 돌밭, 가시떨기, 그리고 좋은 땅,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여러 종류의 사람 마음을 나타냅니다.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릴 때에 더러는 길가에 떨어졌습니다. 이런 씨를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어요. 밭이 있는데 그 밭에 붙어있는 길은 이제 사람들이 걸어 다니기 때문에 아주 딱딱하고 굳은 땅입니다. 여기 떨어진 씨는 땅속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뿌리를 내릴 수가 없어요. 이 땅은 하나님 말씀을 듣기는 들었는데 굳어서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 가진 사람들, 하나님 말씀이 주어졌는데 음, 그런 말씀이 있구나 하고 자기 마음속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이제 마귀가 와서 그 주어진 말씀까지도 그냥 먹어치운다. 그런 말입니다. 예수께서 이 길가에 떨어진 씨, 딱딱한 땅에 떨어진 씨를 말씀하실 때는 당시에 완고하고 독했던 유대인들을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은 예수께서 병을 고치실 때 병을 고친다고? 그래, 안식일에 고치나 안 고치나 보자 해가지고 예수님을 걸고 들어가서 고발하려고 착한 일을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나쁜 뜻으로 이렇게 호시탐탐 노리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또 예수께서 귀신을 쫓아내셔서 사람들을 건져주시는데 귀신 쫓는 것을 보고 저것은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쫓아내는 거라고, 세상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이렇게 꼬아서 비난하고 깎아내렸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clears throat> 눈으로 보면서 <clears throat> 경험하면서도 이렇게 했던 사람들. 긴 시간 동안 하나님 말씀과 가까이 지내왔지만 이제는 그 말씀이 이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좋은 영향을 주지도 않습니다. 매일매일의 삶에 하나님 말씀이 영향을 주지도 않습니다. 나아가서 듣는 하나님의 말씀이 대단하게 보이지도 않는 사람들입니다. 과거의 경험에 묶여가지고 그것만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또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릴 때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졌습니다. 흙이 깊지 않아서 싹은 빨리 나왔는데 그 밑에 돌이 있어가지고 뿌리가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해가 뜨거워지니까 이 씨는 뿌리가 없어서 말랐습니다. 말라 죽었겠죠. 이 돌밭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말씀을 들을 때 아주 즉각적인 좋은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 그래서 감정적일 수도 있고 뭐 충동에 휩싸여 그럴 수도 있지만 막 반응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은 외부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사람들입니다. 여건이 어렵거나 뭐 시간이 좀 부족하거나 뭐 피곤할 경우에 거기서 버티지 않고 그냥 놓아버리는, 쉽게 포기해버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문제가 어디 있을 때에 하나님 말씀을 마음으로 깊이 받아들여서 이제 그 말씀을 의지해서 문제를 이겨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힘드니까 그 말씀을 놓아버리고 그렇게 해서 심약한 신앙인으로 남는 사람들입니다. 상황이 나빠지면 배반하기도 하고 돌아서는 사람들, 이런 돌짝밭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겉에는 흙이 있지만 얇게 덮여 있을 뿐이고 뿌리가 내릴 수 없는 돌이 그 아래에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가시떨기에 떨어지는 씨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가시가 자라가지고 기운을 막아서 결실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뿌리도 내렸습니다. 그리고 싹도 났는데 세상의 염려, 그리고 재물의 유혹, 기타 욕심들이 사람의 마음을 찍어 눌러서 결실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현실이 더 커 보이는 사람입니다. 나라의 경제 불황이 닥쳤다 하는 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오그라들고, 뭐 누구나 그럴 수 있지만 더 오그라들고 대항하려는 마음이 없고 어디라도 도망가고 싶어요. 이런 생각들은 이런 생각들은 내 마음에서 그리고 우리 현실에서 하나님 말씀이 역사하는 것을 막습니다. 말씀을 쫙 눌러가지고 현실의 공포, 현실의 걱정이 사람을 숨도 못 쉬게 눌러대는 것입니다. 수많은 생각이 우리 머릿속을 오고 갑니다. 끝도 없이 걱정도 들어옵니다. 이것들이 꼭 나쁜 생각은 아니에요. 필요한 생각일 수 있고 또 정당한 우리가 해야 되는 그런 생각들일 수 있는데, 문제는 수시로 이런 것이 들어와서 하나님 말씀이 들어왔는데도 말씀이 뿌리 내리고 싹이 터서 자랄 때까지 기다리지도 않고 아무 때나 이런 걱정과 근심 때문에 말씀이 열매 맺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마 그 중에서 제일 큰 것은 재물의 유혹일 것입니다. 우리가 재물이 부족하면 물론 돈을 생각하면서 그것 때문에 믿음의 방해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사실 재물이 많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 예수님을 따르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없는 사람은 뭐 놓아버릴 것도 적으니까 마음 돌리는 것이 오히려 쉬울 수가 있는데, 많아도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 부자였던 한 청년 관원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말을 걸고 관계를 트고 좋은 예수님과 대화를 주고받기 원했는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재산을 다 팔아서 나눠주어라. 이 말씀에 이 청년이 근심하면서 돌아섰습니다. 부자였기 때문에. 그나마 이 청년은 부자면서도 예수님께 관심이라도 보였어요. 그런데 우리 주변에는 삶이 부유해가지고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문제가 있는데 이거 오늘날만 그런 것도 아니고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모세는 신명기 설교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경계합니다. 너희들 가나안에 들어간 다음에 생활이 풍요로워질 때에 그때에 교만해가지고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마라. 잘 될 때에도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마라.
지금은 가난한 마음으로 <clears throat> 땅이 없으니까 땅을 차지하려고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해서 가나안에 들어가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두려우니까 하나님을 붙들고 간절한 마음으로 찾는데 그런다고 너희들이 땅을 차지하고 풍요로워진다고 해서 하나님을 잘 믿은 그런 게 아니다. 그래서 경계하는데 그때에 생활이 펴졌을 때에 교만해서 하나님 잊어버리지 마라. 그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경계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의 역사는 우리가 다 아는 바와 같아요. 사람은 어디 사는 사람이나 다 같습니다. 이천 년 전이나 오늘이나 사람의 약점은, 사람의 마음은 다 같습니다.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욕심들이 사람의 마음에 들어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는 생각을 잘 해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 끌리는 대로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갖고 싶은 것을 다 추구하면서 그러면서 정말 중요한 일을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은 다 가시떨기가 되어서 이제 뿌리 내리고 싹이 나고 결실하려고 하는 하나님 말씀을 누르고 막는 그런 것들이 될 것입니다. 가시떨기 다음에 어떤 다른 씨들은 이제 좋은 땅에 떨어졌습니다. 이것은 자라서 그게 결실하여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하였습니다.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는 마음이 좋은 땅입니다. 여러분, 씨 뿌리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세상에 씨를 뿌리고 계세요. 말씀의 씨앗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뿌리고 계세요. 오늘은 특히 이 어디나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성경 말씀을, 성경책을 통해서, 그리고 어디서나 전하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듣도록 티비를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전해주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뿌리시는 말씀의 씨앗은, 이 씨는 좋은 땅만 만났다 하면 얼마든지 풍성하게 결실할 수 있는 축복의 씨앗입니다. 좋은 땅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생명을 얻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서 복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문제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에 우리 마음이 문제입니다.
다른 데 관심이 있어가지고 하나님 말씀이 들을 때 자기 마음을 열지 않고 그냥 흘려보내고 미끄러뜨리는 사람들. 말씀을 듣긴 했지만 돌짝밭, 흙이 덮은 돌밭에 심은 것처럼 뿌리도 내리지 못하고 조금 싹이 나오는 것 같지만 내 생활이 워낙 순탄치가 않으니까 작은 문제라도 생기면 그건 놓아버리고, 또는 세상의 걱정과 내 머릿속에 작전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그런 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짓눌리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런 경우도 많이 있어요. 사실 완벽하게 순수하고 흠이 없는 마음은 찾기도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는가 하는 것은 우리의 영원한 운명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 앞에서 또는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에 악한 마음, 악한 태도를 보여서 그것 때문에 불행하게 된 개개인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개개인이 아니라 그냥 뭐 백성이, 나라의 백성이 악한 마음을 가졌다 했을 때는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 백성들이 세운 나라가 망했어요. 난세의 영웅이 나온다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과 유다가 망할 때가 되니까 정말 뛰어난 예언자들이 역사의 무대에 튀어 올라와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였으므로, 선지자가 이렇게 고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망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게 망한다는 예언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것 때문에 나라가 없어진다. 망한다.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너희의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에 악한 마음에 완악함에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땅에 이르게 할 것이다. 멸망의 예언인데 그대로 되었습니다. 각 사람도 망하고 나라도 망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을 보고 계십니다. 오늘 예수께서 본문에서 좋은 땅과 같은 마음을 가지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실은 아주 오랜 옛날부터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관심 많으셨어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가 많이 들어본 신명기 육 장의 말씀입니다. 마음을 다해서 정말 사랑하면 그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듣지 않겠습니까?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면 하시는 말씀을 적극적으로 끌어당기고 알아서 내 마음에 새겨넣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그 마음이 남달라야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벌써 신명기 때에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유다 나라가 아주 어려운 그 시절에 등장했을 때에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유다 사람들에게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고 묵은 땅을 기경하고 마음의 할례를 하라. 묵은 땅이 무엇입니까? 그 농사짓는 그 땅 묵은 것은 말 안 해도 그냥 알아서 기경합니다. 묵은 땅을 기경하라 하고 써놓은 것은 묵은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갈고 닦아서 부드러운 마음, 연한 마음 만들어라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할례를 해라. 묵은 땅, 이것은 악한 마음입니다. 심지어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도 굳은 마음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가장 귀하기 때문에 좋은 땅에 심겨져야 합니다. 연한 마음, 착한 마음에 심겨져야 합니다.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심겨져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 백성들에게 이제 새 영을 주시고 새 마음을 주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내가 내 마음을 정말 추스리지 못해서 정말 마음을 정해야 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이것 때문에 휘청거리는 사람들, 휘청거리는 경우, 우리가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드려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을 직접 기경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마음을 만져주시기를 기원합니다. 들어오는 말씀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내서 우리의 지금까지의 시간들이 생각나지 않고 지금부터 열리는 시간들이 정말 소망과 기쁨과 벅찬 기대로 가득 차는 그런 축복된 경험을 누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씨 뿌리는 자에 대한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저희들이 정말 좋은 땅과 같은 좋은 마음으로 받기를 결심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주님, 이 말씀을 들려주신 것을 감사하고 오늘 비유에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좋은 땅과 같은 마음을 저희들이 갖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것은 알겠지만 내 마음 내가 어쩔지 못해서 정말 이리저리 왔다 갔다 했던 것을 주님 기억하시고 하나님 당신 백성들에게 새 영 주시고 새 마음 주시겠다고 하신 말씀을 저희들이 이 시간 붙들고 기도하오니 직접 오시고 저희들의 마음을 기경하여 주시고 어떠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들어와서 여기서 참으로 백배의 결실을 누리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주 앞에 나와 예배하고 주 앞에 마음 드리고 돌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